제이통이 사랑으로 끓여준 삼계탕. 와, 맛있어요.
오,
오, 맛있어.
오, 예.
아, 삼과 마늘이랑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맛있구나. 그리고 애정이랑. 맛있다.
몸에 좀 열이 올라올 거죠.
느껴져. 그 삼이랑.
실제로 형 입술 색깔이 돌아왔어요.
진짜로?
What?
오, 진짜네? 뭐지?
그 before after 만들어 주세요. 이것이
너의 큰 그림이었구나.
저의 그림.
와, 진짜 여기 핑크색이에요. Damn. 고마워.
아닙니다.
와,
음식이 이게 효과가 있구나.
너무 있네.